자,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나오신 여러분 모두를 참 좋으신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라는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함께 귀하게 예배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고, 또 그런 하나님을 경험하고 만나는 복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들 예배를 통해서 기도한 것처럼 하나님 한 분만 영광을 거두어 주시기를 원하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예배가 마치고 세상으로 다시 나갈 때에는 세상이 줄 수 없는 놀라운 주님의 평강이 우리 모두를 사로잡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이 벌써 10월의 세 번째 주일입니다. 17일인데요. 저희 아내랑 계속 이야기하는 것이 아이들이 없어도 일주일이 더 빨리 간다는 <laughs> 겁니다. 애들이 있으면 정신없이 가는데 여기는 뭐 어떻게 가는지도 모르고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세월이 지나가는 것을 보면서 정말 이렇게 살같이 빠른 초능을 지혜롭게 경영하는 지혜를 달라고 기도하게 됩니다. 지난주는 비교적 따뜻하게 날씨가 계속되어서 뭐 80도까지 올라간 적도 있었는데요. 이제 이번 주부터 기온이 뚝 떨어져서 선선한 진짜 가을 날씨가 계속된다고 합니다. 주님께서 주신 아름다운 자연이 지금 굉장히 좋을 때인 것 같습니다. 비록 토네이도 때문에 여러 곳이 아직까지 복구는 되지 않았지만 자연도 즐기시고 또 산책도 하시고 가을을 만끽하시면서 겨울이 오기 전에 아름다운 풍경들을 좀 즐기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번 주 뉴스를 보니까 COVID 치료제가 곧 나올 것 같다고 합니다. 머크사에서 이제 승인을 신청했는데 FDA에다가 뭐 얼마나 효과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40알 정도를 꾸준히 복용, 하루에 뭐 40알이라 그랬나요? 하루에 2알씩 5일이니까 10알씩 먹는 건데, 그러면은 이제 치료제가 이제 된대요. 치료가 된대요. 드디어 이제 거의 한 2년 만에 치료제가 나오게 되는 셈인데, 이것도 이제 백신같이 가격을 너무 비싸게, 원래 생산하는 가격이 18불인데 700불에 이제 수출한다고 하니까 뭐 보험 있는 사람들, 미국 사람들한테는 싸게 오겠지만 다른 이제 약소국들한테는 엄청나게 비싸게 아마 수출을 할 것 같아서 이제 그런 문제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치료제가 승인되고 배포되면 사실은 이제 COVID 때문에 더 이상 힘들 일은 별로 없을 것 같은데, 여전히 미국은 펜실베니아 보니까 어제 5,000명이 넘었더라고요.
아이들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저희가 뉴욕 뉴저지보다 더 많고 텍사스의 절반 정도 되는데 계속 조심해서 돌파 감염이 일어나지 않도록 안전에 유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저희들은 인생을 생각하다 세 번째 시간으로 만족함 없는 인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았었습니다. 인생에서 아쉬움 없이 정말 모든 것을 다 해보았지만 여전히 인생에 진정한 만족이 없다는 그 코헬렛의 고백을 통해서 우리들이 삶을 추구할 때 그 어떤 즐거움이나 쾌락 혹은 또 욕망도 진정한 만족을 우리들에게 가져다 줄 수 없다는 사실, 그리고 오직 그 빈자리는 하나님만이 우리들을 채워주실 때 가득 찬 만족으로 우리들이 살 수 있다고 배웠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참 인생의 만족을 찾는 갈망, 그리고 목마름을 채워주신 하나님을 진정한 기쁨과 소망과 만족으로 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오늘은 인생을 생각하다 네 번째 시간으로 인생은 타이밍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치 무슨 컬럼 같기는 한데 인생은 타이밍, 이게 이제 제목입니다. 여러분들, 사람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일들 중에 하나가 적절한 타이밍, 즉 적절한 때를 찾는 것입니다. 만약 인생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적절한 타이밍에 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이야말로 정말 성공한 인생을 산 사람이라고 불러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딱딱 맞춰서 무엇인가 이루어지는 일들. 제 친구 중에도 그런 애가 꼭 있어요. 그러니까 대부분 친구 중에 100명이 있으면 99명은 타이밍을 맞출 때도 있고 못 맞출 때도 있는데, 정말 그 친구는 인생에 있어서 정말 적절한 타이밍을 잘 맞춰서 계속 잘 인생을 경영하니까 굉장히 성공한 인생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결정들을 내릴 때, 그리고 또 무엇인가를 내가 해야 될 때 정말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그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고, 언제 내가 이 일을 해야 될지 또는 해야 되지 말아야 될지, 심지어 결혼을 할 때도 지금이 결혼할 때인지 아니면은 결혼을 하지 말아야 될 때인지, 투자를 할 때도 지금 내가 정말 많은 것을 다 쏟아부어서 투자를 해야 될 것인지 아니면 지금 조금 홀드하고 있다가 기다려야 될 때인지, 적절한 타이밍을 알고 분별하는 것은 우리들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굉장히 중요한 일이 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나 또는 어떤 단체나 기업들은 이러한 타이밍을 정말 적절하게 잘 맞추어서 크게 성공하기도 하고 크게 실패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면도기 회사 중에 질레트라고 아시죠? 질레트가 일회용 면도기를 생산하기로 결정했을 때 그게 이제 대박이 난 거예요. 일회용 면도기가 원래 없었었잖아요. 근데 질레트에서 그것을 만들었을 때 정말 그게 훌륭한 결정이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적절한 타이밍을 맞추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들이 알고 있습니다. 때에 맞는 말을 적절할 때 하는 것, 또는 사과의 말을 알맞게 하는 것. 이게 한 사람의 마음을 완전히 풀게 할 수도 있지만 적절하지 않은 때에 사과를 했다가 도리어 더 크게 상처를 주고 관계가 멀어지는 경우도 우리가 간혹 경험하셨을 것입니다. 이처럼 타이밍은 우리 인생에서 정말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어떤 그 기사를 하나 봤더니 이 타이밍의 중요성에 대해서 되게 재밌게 쓴 게 뭐냐면 어떤 사람은 맛있는 거를 먹을 때 꼭 나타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다 먹고 찌꺼기만 남았을 때 나타나는 사람이 있다. 그러면서 제목이 타이밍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근데 뭐 사실 그 사람이 뭐 그게 먹을 거를 뭐 많이 있을 줄 알고 나타난지는 모르겠지만 항상 보면 그렇게 먹을 복이 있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죠? 항상 먹을 게 많고 좋을 때 짠 나타나서 아유 여기 있네요 이런 사람이 있으면 참 그 사람은 적절하게 타이밍을 맞추는 건데 저는 한 중간쯤 되는 것 같아요. 뭐 아주 못 먹지도 않고 그렇다고 막 이 대박이다 이렇게 먹는 것도 아니고 아마 여러분들 중에서도 그렇게 또 때를 잘 맞추시는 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전도자인 코헬렛은 이러한 때, 즉 타이밍의 중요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절에서 그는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무려 8절까지 계속 그 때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역설합니다. 제가 뭐 다시 읽지는 않겠지만 심을 때가 있고 뽑을 때가 있고 이게 전도서에서 굉장히 유명한 시의 구절이죠. 우리가 다 읽어보았지만 정말 긍정할 수밖에 없는 말씀입니다. 적절하고 알맞은 때를 알고 행하는 것처럼 우리들 인생에서 중요한 일은 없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우리들의 삶을 경영하면서 어떻게 적절하고 알맞은 때, 즉 그 타이밍을 잘 알고 맞출 수가 있겠습니까? 사실 그렇게만 되면 우리 인생은 탄탄대로를 달릴 수 있을 것입니다. 그죠? 딱 알면. 문제는 우리가 그 적절한 타이밍을 늘 다 알지 못한다는 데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여러 가지로 골몰하고 연구하고 머리를 쓰고 모든 인터넷이나 기사들을 종합하고 지식을 동원해서 나 그 가장 알맞은 시간, 알맞은 때를 맞추려고 노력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코헬렛은 오늘 본문을 통해 이러한 모든 타이밍은 사실 어디에 달려있느냐라고 물어보면서 그것은 바로 하나님 손에만 달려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시 이것을 뒤집어서 말씀드리면 우리 인간들은 어떤 때가 적절한 때인지 어떤 때가 그렇지 않은 때인지 분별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2절부터 8절까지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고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들을 뽑을 때가 있고 뭐 전쟁할 때가 있고 평화할 때가 있고 이렇게 쭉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통해서 예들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은 인간이 얼마나 무능력한지 때를 알지 못하는 연약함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드러내기 위한 코헬렛의 의도인 것입니다. 결국 이 말씀을 통해서 코헬렛이 우리 인생들에게 전해주고 싶었던 말은 10절과 11절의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들이 10절과 11절을 찾아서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0절, 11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노고를 주사 애쓰게 하신 것을 내가 보았노라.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인생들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와 그분의 하시는 일의 시작과 마침을 측량할 수 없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과 우리들의 차이예요. 창조주와 피조물의 차이인 것입니다. 이 한계를 인정해야 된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마치 자기 자신이 내 인생의 주인인 것처럼 자기 인생을 자신이 다 통제할 수 있는 것처럼 살아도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때를 모를 수밖에 없는 연약한 그 한계를 지닌 존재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11절은 그래서 이러한 점을 잘 강조해 줍니다. 하나님께서 인간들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라고 할 때 사실 이 구절이 찾아보니까 이 구약에서 그리고 전도서에서 가장 어려운 말이래요. 왜냐하면 이게 지금 인생의 허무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허무함을 이야기하는데 갑자기 왜 영혼을 주셨다 그리고 또 다음에 나오는 말들과 이어지지 않기 때문에 많은 학자들이 이 구절을 가지고 노력을 했습니다.
근데 이 뜻은 인간들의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행하시고 정하신 그 때를 알기를 소망하는 마음을 주셨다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그 영원하신 하나님의 뜻과 행하심을 인간들은 알기를 원하고 기대하지만, 하지만 허무하게도 하나님께서는 그 일의 시종을 측량할 수 없도록 하셨기 때문에 인간은 정말로 아이러니하게도 마음은 원이지만 영원을 사모해서 그 정말 하나님의 영원하신 일을 내가 갈망하고 그때를 알기를 원하지만 실제로 인생 속에서 살아갈 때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때를 알지 못하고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사실 여러분들의 지나온 삶들을, 그래서 인생의 길들을 돌아보신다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항상 절묘하게 타이밍을 다 맞춘 적이 거의 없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에 후회가 남기도 합니다. 내가 생각하기에 지금이 진짜 good time이다, 적기라고 여겼지만 예상치 못하게 씁쓸하게 결과를 받아들였던 일들도 얼마나 많이 있었는지 모릅니다. 저도 많아요. 여러 군데 다른 프로그램이든지 뭐든지 지원했는데 안 됐을 때, 또 반대로 지금은 진짜 아닐 것 같은데 의외로 일이 또 술술 잘 풀렸던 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심지어 기도하면서 지금은 내가 응답받을 가장 좋은 때라고 여겨서 하나님께 정말로 떼를 썼지만 주님께서 응답하지 않았었던 때도 있으셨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러나 내가 별 기대 없이 기도했는데 우리의 예상을 뛰어넘어서 주님께서 더 좋은 것으로 응답하셨던 때도 있었을 것입니다. 이게 바로 우리들의 인생이다라고 코헬렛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금 전에 같이 읽었던 10절처럼 인생들은 수고하고 애쓸 수밖에 없는 것, 너무나 불확실한 것, 이게 우리들의 인생의 특징이라는 것입니다. 이제 전도자인 코헬렛은 이렇게 불확실하고 안개 같은 인생들이 그렇다면 아무것도 모르고 연약하고 이렇게 한계를 지녔는데 그러면 이 땅에서 도대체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 무엇이 최선의 것인지를 말씀하고 있는데 그게 13절에 나옵니다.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조금 옛날 영화긴 한데 죽은 시인의 사회라는 영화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굉장히 좋은 영화인데요. 진짜 명작입니다. 지금은 이제 고인이 된 로빈 윌리엄스라는 유명한 남자 배우가 그 영화에서 굉장히 전통이 있고 훌륭한 유명한 사립학교의 선생님으로 나오는 영화인데요. 죽은 시인의 사회, Dead Poets Society라는 영화입니다. 이 학교의 그 슬로건은 명예, 규율, 전통입니다. 이게 딱 이제 미국 사립학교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죠. 명예, 규율, 전통. 이게 너무나 엄격하게 지켜져서 학생들 대부분을 통제하고 학생들은 그 학교의 정신에 맞게 열심히 공부해서 무려 70% 이상이 미국의 아이비리그의 가장 좋은 대학들에 입학하는 그런 전통을 가진 학교에 이 로빈 윌리엄스가 선생님으로 부임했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현실에 만족하지 못하고 계속 자기의 미래를 위해서 학교의 규율과 전통에 눌려가면서 염려하고 불확실한 미래를 살아가는 그 학생들에게 이게 이 영화뿐만 아니라 영화에서 얘기를 해가지고 굉장히 유명한 라틴어 대사가 나오는데 Carpe diem이라는 것입니다. Carpe diem. 이게 영어로는 seize the day. 그러니까 현재를 즐겨라 라는 거예요. 현재를 즐겨라 라는 뜻입니다. 물론 이 영화에서 말하는 것은 퇴폐나 향락으로 즐기라는 말이 아니라 너희들이 가진 그 미래의 불확실함에 대한 걱정을 뒤로하고 진짜 너답게 현재를 소중하게 여기고 만족하며 즐기면서 기쁘게 살아라고 선생님들이 아이들에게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이게 마치 우리나라 사람들, 우리나라 수험생들이 지금 전 세계에서 제일 스트레스 많이 받는 아이들이잖아요. 그래서 이 아이들에게 정말 이런 말을 해주고 싶었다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었습니다. Carpe diem, 현재를 즐겨라. 여러분, 인생들에게 있어서 현재를 즐기면서 자족하는 삶을 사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래서 코헬렛은 잘 먹고 잘 마시고 수고함으로 기쁨을 찾는 것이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사실 여러분 생각해보면 인생에 뭐 뚜렷한 게 있습니까? 시체말로 인생 뭐 별거 있습니까? 사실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가족들과 그리고 여러분들 같이 좋은 사람들과 함께 어울려서 음식을 함께 나누고 따뜻한 위로를 나누고 또 좋은 대화를 나누고 그 다음에 돌아가서 기쁨으로 내가 편안하게 잠자리에 드는 것.
그래서 마음이 편안한 것, 그게 얼마나 사실은 중요한 일입니까? 여러분, 잘 때까지 신경이 곤두서가지고 일어나지도 않은 일을 걱정하면서 이게 언제 드디어 사라지나라고 마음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평안하게 먹고 마시면서 내가 잠자리에 들 수 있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분들 아실 것입니다. 미래에 일어날 일들을 끊임없이 불안해하면서 그 어느 타이밍이 나에게 맞는지 아닌지 늘 걱정하고 그 때가 언제 될지 불확실함에 모든 신경을 집중하면서 사는 것은 얼마나 피곤한 일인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문은 인간이 이 땅에서 가장 누릴 수 있는 최고의 기쁨은 현재를 만족하며 사는 것이 그나마 이 땅에서 최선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오늘도 식사하실 때 즐겁게 하십시오. 식사하시면서 가만히 있어봐, 내가 또 내일 뭐 해야 되지? <laughs> 내일 또 이것도 언제 어떻게 되지라는 그 생각을 다 지워버리시고 식사에 집중하세요. <laughs> 식사에 집중하시면서 이렇게 좋은 분들과 함께 즐겁게 식사하시면 좋겠습니다. 14절에서 볼 수 있듯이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것은 영원히 있지만 사람은 사실 그 위에 더할 수도 없고 그것에서 덜할 수도 없기 때문입니다. 이 말은 우리의 힘으로 하나님께서 정하신 일들을 절대로 바꿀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미래를 걱정하지 말고 미래의 일로 염려하거나 불안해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바로 이 오늘 이 순간을 기쁨으로 만족함으로 살아가라고 코헬렛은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도 똑같이 말씀하셨죠. 누가 염려함으로 키를 한 자나 더할 수 있겠느냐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날의 걱정은 그날에 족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타이밍을 맞추려고 노력해도 그 타이밍은 결국 하나님께서 정하신 시간에 이루어진다는 것을 믿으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지으실 때, 왜냐하면 지으실 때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다고 말씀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렇게 가장 아름다운 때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인생들로 하여금 때를 알지 못하도록 한 이유를 14절에서 코헬렛은 말해주는데, 하나님이 이같이 행하심은 사람들이 그 앞에서 경외하게 하려 하심인 줄을 내가 알았도다. 여러분, 우리 아까 장로님께서 기도하셨지만 우리 교회 건물이 다 일찍 비싸게 팔릴 줄 알았잖아요. <laughs> 그 타이밍, 우리가 예상했던 타이밍이었잖아요. 다 모든 게. 근데 시체말로 진짜 나가리, 그죠? 죄송합니다. 이거 녹음되는데 큰일 났네. 자, 다 안 되고 무산되고 하나님이 가장 아름답다고 생각하신 그때에 되었다고 믿어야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때를 가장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들에게는 비록 아쉬움이 남을 수도 있고 또 더 기쁨이 찾아올 수도 있었지만 또 우리들의 허물 때문에 우리들의 잘못 때문에 그런 모든 일이 일어날 수도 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때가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아름답고 가장 적절하고 가장 알맞은 때라고 생각하셨기 때문에 이를 이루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이 자신의 삶을 다 통제하고 모든 타이밍을 기가 막히게 다 안다면 그래서 스스로의 삶의 주인이 되는 것은 어쩌면 비극일 것입니다. 그게 죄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자기의 독립을 선언하는 것, 그게 죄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래서 모든 기한과 때를 하나님 손 아래 두신 것은 그 시종을 그래서 알지 못하도록 한 것은 왜냐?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이 말을 뒤집어서 생각해 본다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때에 모든 것이 선하고 아름답게 이루어질 것을 알고 믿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나는 비록 정확한 타이밍을 모르지만, 나는 비록 일의 시종이 어떻게 될지를 전혀 모르지만, 적절한 때를 몰라서 늘 불확실 속에 살아가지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현재에 감사하고 기뻐하면서 주님의 때를 묵묵히 기다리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인생에서 가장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코헬렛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늘 우리의 지혜와 생각을 뛰어넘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지혜 앞에, 하나님의 그 깊은 경륜과 은혜 앞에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하나님께서 이루어주실 가장 적절한 타이밍을 확신하면서 우리는 히브리서 11장에서 배웠던 믿음의 사람들처럼 인생의 걸음을 주님과 함께 걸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들 인생은 예나 지금이나 적절한 타이밍과 때와 기한을 알지 못합니다. 이전 사람들도 그랬고 우리도 그렇고 앞으로도 그렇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완벽하게 아십니다. 그 이유는 바로 주님께서 시간의 설계자시고 모든 것의 주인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이 능력의 하나님, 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자기가 인생의 주인이 되어서 통제권을 가지고 살아가려는 죄인들을 위해서 그 아들을 가장 알맞은 때에, 가장 적절한 때에 그분의 시간에 보내셔서 살려주셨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4장 4절에서 때가 참에 When the fullness of time had come 이라고 나옵니다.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때가 무르익었을 때에 어디에 우리가 서 있을지도 모르고 어디에 어떤 때에 자기가 나락으로 떨어질지도 몰랐던 이들을 가장 알맞은 때에 하나님의 때가 꽉 찼을 때에 자기의 가장 사랑하시는 아들 예수님을 보내셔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심으로 이 가련한 인생들로 하여금 자녀들의 특권을 얻도록 해 주셨습니다. 구속받은 자녀들이 된 우리들은 여전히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들에게 어떤 타이밍이 가장 좋은지를 모르고 살아가지만 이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으로 불러주셨기 때문에 이제는 하나님께서 그분의 시간에 그분의 방법대로 그분이 정하신 모든 것을 가장 멋있고 아름답게 이루어 주실 것을 믿는 사람이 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오늘 하루하루 순간순간을 감사함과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그분께서 가장 좋은 것으로 가장 알맞은 때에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들이 있으십니까? 여러분들의 필요가 있으십니까? 여러분이 원하는 방식과 때를 내려놓고 하나님의 방법과 때를 따라 이루어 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을 인정하는 것이 인생의 가장 큰 지혜고 능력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어쩌면 우리가 가장 무능력하다고 느낄 때, 우리의 힘이 아무것도 없다고 느낄 때, 모든 것이 가장 불확실할 때, 그때가 가장 강한 때라고 말하는 바울의 말씀을 들어보십시오. 왜냐하면 그때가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 나에게서 가장 강력하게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인생은 타이밍입니다. 하지만 이 말에서 생략된 말을 넣어서 다시 표현하면 인생은 하나님의 타이밍입니다. 우리 모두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주시고 모든 것을 아름답고 선하게 지으심으로 우리의 인생을 기쁨으로 인도하실 하나님께 우리들의 삶을 맡겨드리십시다. 우리들의 자녀들과 우리들의 가정의 삶도 맡겨드리십시다. 그리고 우리들의 교회의 미래도 주님 앞에 맡겨드리십시다. 그래서 우리에게 허락된 현재를 기쁨으로 누리면서 감사하며 하나님의 때가 이루어질 때 하나님께 큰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여러분과 저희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하고 소망합니다.